현재에 집중하기. 어느 날 제자가 깊은 골짜기가 있는 산에 있을 때 스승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스승님, 인간의 가장 어리석은 점은 무엇입니까? 제자가 물었다. 스승은 웃으며 답했다. 우선 어린 시절 어른이 되기를 갈망하고 어른이 되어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미성숙한 아이 같다. 두 번째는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잃고 병원과 약국에 돈을 다 쓰고 건강을 되찾기 위해 돈을 모두 잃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미래를 걱정하고 현재를 그리워하여 미래도 현재도 즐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은 죽지 않을 것처럼 산다. 조금 살다가 제대로 살지 않고 죽을 줄도 모르고 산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제자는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스승에게 인간이 알고 살아야 할 교훈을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사번은 평소에 사랑해라고 말하지 않아도 너를 무척 사랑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알아야 한다. 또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교훈은 상처를 주는 데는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점이다. 누군가는 그 사람이 치유되는 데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행복하고 부유한 사람은 너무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가진 것에 만족하고 이웃과 나누는 사람입니다. 그런 다음 스승은 커피를 마시는 예를 들어 현재를 잘 사는 것의 중요성을 설명했습니다. 커피는 따뜻할 때 마시는 것이 가장 좋듯이 인생도 현재를 즐기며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너무 빨리 변하고 지나가기 때문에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과 친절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 부모, 나 자신의 소중함을 깨달을 땐 이미 늦었을지 모른다. 시간과 인생은 우리가 잡을 수 없는 흐르는 강과 같아서 현재에 집중하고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야 합니다.